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는 특전 하나만 더 주세요.
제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예.
네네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골프여행 전문가 캡틴 허희선입니다. 옆에 잘생긴 우리 소장님이 앉아 계신데요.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소장님? 네.
네, 작년에 바로여행을 통해서 많이 신세졌습니다.
네.
일본 고베 골프를 책임지고 있는 현재 책임자 조욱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얼굴들 보시면 기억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바로 우리 영상에 고베, 먹거리, 볼거리, 쇼핑 이런 거 해가지고 조회수도 엄청 많고 저희 작년에 겨울 골프 아, 정말 너무 좋았어요.
네.
재방문 꼭 할게요 하는 고객이 제일 많은데 고베 지역이었어요.
아, 또 날씨가 어, 제가 혹시나 거짓말 했을까봐 불안도 했었는데 고린 바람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도쿄, 오사카 쪽 요쪽이 미야자키 가고시마보다 한 이 도 정도 차이밖에 안 나서 솔직히 미야자키 가고시마는 항공이 없어서 못 가세요.
네, 안 납니다. 예. 그렇죠.
네. 근데 고베는 뭐, 아, 뭐 하루에 가는 비행기가 좀 많고 너무 겨울 골프 좋았어요.
그렇죠. 하루에 간사이 공항에서 도착하는 한일 노선만 제주, 부산, 청주, 김포, 인천 합쳐가지고 하루에 사십오 편이 지금 취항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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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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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 스케줄에 맞춰서 오전편, 오후편 나눠서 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오늘은 겨울 골프가 아니에요. 오신 이유가 있어요.
있습니다.
네. 고베, 아, 엄청 좋다. 나 여름 날씨 자신 있다. 그래서 소장님께서 설명 한번 해주려 오셨는데요. 도대체 고베 여름 날씨 어떻습니까? 작년에 한번 경험담 얘기해 주세요.
네, 고객님들의 기본 이 인식이 여름이면 홋카이도, 겨울이면 미야자키 가고시마라는 인식이 있는데, 제가 일본에 삼십 년 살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골프가 여름철 고베의 고원 골프장을 꼭 소개시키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참 맞습니다. 네. 네, 네. 음. 아, 네.
전 세계적으로 이상기온이 있어가지고 기온이 다 상승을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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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승을 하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인식하는 방점은 뭐냐면 해발차, 고도차에 대한 것은 분명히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해발. 아, 네.
요번에 저희들이 갖고 온 이 고원 골프는 최저 사백 미터에서 최고 칠백 미터까지 고도차, 해발차가 있습니다.
네. 저, 예죠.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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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백 미터 단위로 일 도씩 차이가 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사 도에서 칠 도 정도의 기온차는 분명히 일어납니다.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작년에 칠월, 팔월 달에 한 이백 명의 어떤, 예, 고객을 통해 가지고 고원 골프를 소개를 했어요.
오, 많이 오셨네요. 네, 네.
소개를 했는데 고객님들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러면 우리 삼 박 사 일 가면 주로 어디 골프장을 고원 골프를 할까요?
예, 자주 합니다. 네, 요번에 저, 저희들이 고원 골프를 갖고 온 중에 엄선된 골프장을 네 군데를 제가 추천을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첫 번째 체리 이나가와, 예, 해발 칠백 미터 선상에 있습니다.
아, 체리 나가와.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타카라츠카 고원, 예, 골프장 이름 자체가 고원이에요.
아, 타카라츠카 고원. 네, 네. 예, 일단 고원이야.
고원이에요.
네.
여기는 사백 미터 선상에 있는 골프장인데 코스에 내가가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계곡이 흐르는군요. 그 물이 있어 아무래도 좀, 어.
계곡이 흐릅니다. 예. 그래서 북풍이 바람이 불기 때문에 골프장에 통풍이 아주 잘 빠지는, 골프장 중에서도 바람이 안 빠지는 골프장이 있고 바람이 잘 빠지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타카라츠카 고원 골프장은 고도차가 최고 높이하고 최저 높이가 오십 미터밖에 차이 안 나요.
음.
그렇기 때문에 플랫한 골프장이면서도 아주 유명한 골프장이 설계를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여름 골프로 최적화된 골프장을 생각하고, 세 번째는 뭐냐면은 니시노미야 고원.
어. 네. 네. 아, 좋습니다. 음. 그리고 세 번째. 아, 니시노미야 저희 많이 압니다.
고원. 예, 여기도 정말 명문 골프장의 명문입니다.
네.
예, 토너먼트 대회도 많이 개최를 하고, 그리고 또 일본에서도 굉장히 난이도가 좀 있지만 이 로코산 국립공원 내에 있는, 예, 로코산 국립공원이 해발 구백칠십팔 미터인데 사백 미터 선상에 이 니시노미야 고원 골프장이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아, 로코산 맞아요. 어. 음. 음. 음.
상당히 쾌적한 곳에서 라운딩을 하시라 생각합니다.
음. 음.
어, 나름대로 또 효고 칸츄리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육백 미터 선상에 있기 때문에 여기도 여름 골프로서는 충분히 가능한 지역입니다.
네네, 압니다. 음, 네. 어, 그러면 삼 박 사 일에 네 번 친다면 네 군데, 사 박 오 일에 네 번 친다면 또 뭐 하루는 첫날은 뭐 보통 쉬시니까 이런 일정으로 하면 딱 됐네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작년에 오신 손님 중에 칠 박 팔 일 계실 분도 계셨어요.
네네네. 저희 장박 골프 많아요.
여름 골프를. 네, 기본적으로 서울에 출발하셔가지고 한 시간 사십 분이면 간사이 공항에 도착하기 때문에 이 다른 지역보다도 편리하게 용이하게 이동이 가능한 지역이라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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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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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골프장의 위치 자체가 시내에서 삼십 분, 네, 그리고 최고로 먼 데가 시내에서 오십 분 거리이기 때문에 이동 거리가 아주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렇죠.
음. 아, 가깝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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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 그러면 고원 골프를 시내에서 즐겨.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지만 고베 시내에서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이런 거 몇 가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그렇죠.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뭐냐면 고베 오셔가지고 아름다운 야경, 일본, 일본 삼 대 야경이라는 야경도 즐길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철판구이, 일본말로 데판야키죠.
네. 음, 야경. 네. 네. 아, 데판야키, 데판야키. 네, 네.
데판야키를 분위기 있는 스카이 라운지에서 식사하시면서 불쇼도 구경을 하시고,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고베는 맛있는 커피, 일본에서 커피가 제일 맛있는 지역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커피. 맞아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또 뭐니 뭐니 해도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디저트 음식, 예.
음. 네. 아. 아, 그러면 공항에 딱 도착해서 어떻게 미팅하고 하는 것 좀 알려주시면 호텔하고 골프장 각각, 네, 어떤가요?
네. 그렇죠.
네.
일단 가이드가 없는 투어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많이 고민도 하시겠지만, 이때까지 작년에 수많은 투어를 행사를 진행하면서 미팅 미스에 대한 문제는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간사이 공항에서 미팅하는 장소는 정해져 있습니다.
네.
그쪽으로 여러분들 오시면 되고, 첫날과 마지막 한국인 기사님이 대응을 하기 때문에 일본말 못하셔도 충분히 한국말로 대화가 가능하고, 저는 모든 고객님들한테 휴대폰 전화를 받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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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받아가지고 비상시에는 항상 제가 고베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얼마든지 대화하면서
음. 음. 이런 것 때문에 다녀오신 분들이 꼭 가고 싶다는 얘기 비율이 제일 많은 데가 우리 고베 골프예요.
네.
진짜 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작년에 최고로 많이 오신 분이 일 년에 다섯 번 오셨어요.
음. 음.
첫날은 한국인 차량 가이드가 다 동행을 하기 때문에 체크인 수속도 다 도와드립니다.
네, 네.
다 도와드립니다.
그러면 호텔에서는 여권만 준비하면 바로 도와드리고.
그렇죠. 체크인할 때 여권만 제출하면 사진에 영문명으로 다 예약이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고, 어, 둘째 날, 셋째 날 만약에 한국인 차량 가이드가 붙지 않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도착하셔가지고 영문 이름만 체크인해 주시면
음. 음. 네, 네. 음. 네. 음. 아, 골프장에 가서 도착해서 영문 이름만 뭐 같은 조별로 이렇게 적어주면 라카키 받고 바로 라카하면 되니.
네네, 꼭 라운딩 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불편함이 전혀 없네요.
아, 전혀 없습니다.
가이드가 어, 없다는 게 불편함이 없어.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리고 골프장이 백오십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사계절 다 이용을 가능하신데 특히 여름에는 고온 골프장들 네다섯 개가 확실한 상급 회원제 코스로 준비가 돼 있고, 제일 중요한 거 요즘에 골프만 치는 게 아니잖아요. 먹거리, 쇼핑, 또 골프용품, 위스키, 사케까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아울렛부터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는 게 고베 골프의 장점. 올해도 정말 잘 부탁드리는데 저희 바로여행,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선 특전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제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예.
네네네.
겨울 골프에 너무 많이 신세를 졌기 때문에 바로여행을 통해서 오시는 고객님들을 통해서 꼭 이번에 이 상급 코스 중에 평일 안에서 정말 명문, 명문의 최상급 코스를 한번 넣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최상급 코스 한 번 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최상급 하나까지 업데이트 되면 고객님들 저렴한 금액으로 엄청 좋은 경험하고 오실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저희 그러면 한번 외쳐주시죠.
음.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떠나고 싶을 때 바로 여행. 소장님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모찌, 모찌인가?
멋지죠.
모찌?
네.
어, 좀 맛있어요.
아까 대표님께서 사케 말씀하셨는데 고베가 일본 최대 사케 생산지예요.
예. 예, 살게. 음. 어, 그래요?
네. 사케 공장만 다섯 군데가 있어요.
어. 고베는 매력이 그냥 끝이 없는, 그냥 뭐가 너무 많아.
아,
알겠습니다.
데판야키, 커피, 디저트, 사케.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우리 고베. 자, 모찌로 화이팅. <laughs>